모세가 시내산에서 일 차 군인의 숫자를 계수할 때 이십 세 이상 싸울 수 있는 남자들만 셌습니다. 총 숫자가 그 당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근데 가장 많은 지파가 유다 지파였습니다. 칠만 사천육백 명이었죠. 그리고 가장 적게 계수된 지파는 므낫세 지파로 삼만 이천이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레위 지파는 병역 면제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숫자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럼 레위인은 뭐하고 살았는가? 하나님 일을 하는 아주 막중한 책무가 주어졌기 때문에 군대에 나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레위 지파를 보면서 하나님 일하도록 선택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충성해야 되는가? 다섯 가지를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일하도록 선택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일에 전무하랍니다. 자, 모세가 레위 지파, 그들은 계수에 넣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인데요. 왜 제사장 지파가 됐느냐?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이미 배운 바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아갖고 내려왔을 때 아론을 중심으로 금부치를 걷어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얼마나 화가 났던지 열두 지파 앞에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섬기기 원하는 지파는 앞으로 나와라 그랬더니 레위 지파만 나왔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우상 숭배한 이 백성들 전부 죽여라 그랬습니다. 그날 레위 지파가 칼을 들고 삼천 명 우상 숭배한 자를 죽였습니다. 그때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렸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화가 났거든요. 그 레위 지파가 하나님을 위로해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레위 지파를 특별히 선택을 해서 그 지파에게 복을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제단을 네가 맡아라. 하나님을 위로하는 지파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레위 지파는 성별이 된 겁니다. 하나님 일만 하도록 구별된 거죠.
그래서 레위인이 군인들 숫자에는 계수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레위 지파는 몇 명인지 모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계수는 해서 백성들의 숫자 속에는 넣지만은 전쟁에 나갈 군인 숫자에는 레위 지파는 빼라고 그랬습니다. 특히 오늘 민수기 삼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레위 지파 가운데 스무 살 이상 된 남자가 아니라 거기는 일 개월 이상 된 남자 따로 계수했는데 그 계수가 이만 이천 명으로 나왔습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 일에 전념을 해야 하기 때문에 군인의 숫자로 넣지 말라. 그래서 계수하지 않았죠. 이 역대상 구 장에 보면 성막을 관리하는 사람들은 어디서 살았느냐? 설, 성막 안에 있는 골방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주야로 자기 직분에 골몰했지요. 이게 다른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분야의 일인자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밥만 먹으면 오직 그 일만 하니까요. 자기가 맡은 성전 안에서의 일만 하니까. 그래서 어떤 레위인은 성경을 필사하는데, 우리는 보통 필사하려면 붓 하나를 갖고 글씨를 쓰는데, 어, 전설에 의하면은, 전승에 의하면 어떤 레위인은 필사가 얼마나 전문가인지 손가락에 붓을 네 개를 끼워 갖고 동시에 네 개 글자를 쓸 수 있는, 그게 말이 됩니까? 우리가 아마 연필 두 개를 갖고 각각 두, 동시에 두 글자를 쓰지는 못할 거예요. 얼마나 필사의 전문가가 됐는지 손가락에 네 개의 펜을 끼고 동시에 다른 글을 쓸 수 있는 그 정도 전문가가 됐다는 거예요. 자, 떡상 위에 떡을 놓는 일, 레위인이 떡을 만들었거든요. 어떤 레위 사람이 만든 떡은 일주일 내내 식질 않는답니다. 벌레가 그 떡에 앉지를 못하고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르게 그렇게 떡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전문가인지 아시겠죠? 어떤 레위인이 향을 만드는데 그 향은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하늘로 향이 올라가는, 원래 바람 불면 향이 옆으로 바람에 따라서 흩어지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만든 향은 하늘로 올라갔다는 거예요. 이게 전승에 내려옵니다. 이러한 영적인 레위인 의식을 갖고 우리들도 하나님의 교회를 섬길 때 정말 신실하게 자기가 맡은 일에 최고의 전문가가 돼야 되겠구나. 오늘 레위인을 보면서 그걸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 내게 맡겨준 이 일, 이 일은 내가 하나님 앞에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이 선택된 자의 중요한 책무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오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거룩성을 보호하라는 겁니다. 이 책무를 맡은 자, 선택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거룩성을 보호해야 된다. 오십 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 칠지며, 진을 칠지며. 성막을 증거의 장막이라고 하지요. 왜냐하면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성막 안에 십계명 두 증거의 돌판이 들어있기 때문에 성막을 증거의 장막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모든 기구, 이것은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 법궤, 향단, 떡상, 촛대, 번제단, 물두멍, 이 전부를 성막의 기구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속품들은 이제 성막을 칠 때 필요한 말뚝들, 그리고 잡아매어야 할 줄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부속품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누가 감당하느냐? 레위인들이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성막이 이제는 걷어갖고 출발하거든요. 다음 행선지로. 그때 성막을 옮기는 일, 레위인이 맡습니다. 특히 법궤같이 중요한 성물은 고핫 자손이 어깨에 매서 옮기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물건들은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수레로 실어서 운반을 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이미 다 배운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 주변에 레위인들이 진을 칩니다. 왜냐하면 성막을 관리하고 보호하고 또 운반할 때 운반할 때처럼, 그리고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기 때문에 아무도 성막에 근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찬탈하지 못하도록 레위인들이 성막을 뺑뺑 둘러서 성막을 지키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특히 성막은 금으로 만들어진 성물들이 있습니다. 자칫 지키지 않으면 도둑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성막을 지키면서 심지어는 짐승들도 성막 안으로 못 들어오도록 레위인이 지켰습니다. 그리고 번제단의 불은 꺼지지 않도록 하라고 그랬거든요. 번제단 불 항상 켜놓는, 꺼지지 않도록 지키는 일을 레위인이 했습니다. 그리고 촛대에서 빛이 그치지 않도록 해라. 촛대의 불도 항상 밝히는 일을 레위인이 했습니다. 그리고 떡상 위에 거룩한 떡을 늘 만들어 놓고 또 물두멍에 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항상 물을 채워놓는 일, 이게 전부가 다 레위인의 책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수시로 구름 기둥에 따라서 움직였거든요. 성막을 걷고 또 다시 성막을 치고 이 모든 일들 레위 사람이 다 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외지 사람들이 성막을 구경한다고 가까이 올 때 레위 사람들이 그걸 막았습니다. 왜냐하면 외인들이 성막 안에 들어가거나 가까이 오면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성을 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말을 안 들으면 그 자리에서 레위인들이 그들을 죽이곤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레위인이 했죠. 한마디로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성을 훼손시키지 못하도록 이 거룩성을 지키는 일을 레위인이 하라. 이게 두 번째 책무고요. 세 번째 책무는 뭐냐면 그 당시 이스라엘 열두 지파 성막을 중심으로 성막이 어, 행진을 하다가 구름 기둥이 딱 멈추면 거기다가 성막을 치라는 거거든요. 여기가 너희들이 거주할 곳이다. 성막이 딱 자리에 서면 동쪽 세 지파, 북쪽, 서쪽, 남쪽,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열두 지파가 진을 쳤습니다. 오늘 오십이 절에 보니까요, 각각 진영과 군기 곁에 막사를 쳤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성막 바로 붙어서는 뺑둘러 레위 사람들이 진을 쳤습니다. 왜냐하면 각 열두 지파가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쳤다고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동서남북 어디서든지 성막 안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열두 지파가 성막 안으로 못 들어오도록 성막 침범을 막기 위해서 레위 지파가 성막 가까이에서 뺑둘러 진을 치고 성막에 근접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왜냐하면 성막이 딱 멈추면 동서남북 세 지파씩 열두 지파가 성막을 가운데 두고 뺑둘러 진을 쳤습니다. 하나님 중심, 하나님 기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아야 된다. 어디에서 있어도 항상 성전 중심의 생각을 갖고 살아야 된다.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유럽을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구, 어, 구시가지에 가보면 어, 항상 교회가 그 마을의 중심에 있습니다. 높은 십자가 탑이. 그리고 어, 건축법에 그 당시에는 사 층, 오 층 이상 고층 건물을 못 짓게 한 거예요. 왜냐하면 어디서든지 멀리서도 십자가 탑이 눈에 보여야 됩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뺑 둘러 동서남북에 어, 집들을 짓는 것이죠. 동쪽에서 보든 서쪽에서 보든 북쪽에서 보든 쳐다보면 저 가운데에 십자가 탑이 보이도록, 이게 성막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살았던 그러한 상징적인 모습이지요. 주일날 그 성전에서 십자가 탑에서 종탑에서 종을 칩니다. 그럼 온 마을에 종소리가 다 들립니다. 그러면 모두 일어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 거지요. 이게 그 당시 레위인들이 성막을 지키고, 그리고 열두 지파가 성막을 중심으로 자기 지파의 주거지를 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 공동체는 교회를 중심으로 어디서든지 내가 섬기는 교회가 보일 수 있도록. 근데 지금은 고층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교회가 잘 안 보이지요. 이런 중심으로 유럽 사회는 만들어졌다. 지금도 유럽은 신시가지에 가면은 워낙에 고층 빌딩이 많기 때문에 그 기준이 다 무너졌지만 구시가지에 가보면은 한 마을이 다 그렇게 조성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기준으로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세 번째로 우리에게 교훈 주고 있고요. 네 번째는, 자, 레위인들이 성막 바로 옆에 진을 치면서 다른 사람들이나 짐승들이 성막 가까이 못 오도록 성막을 지키는 일을 했습니다. 만약에 레위인이 아닌 사람이 성막에 침범하면 세 가지 형벌이 내려집니다. 첫째는 성막을 침범한 그 당사자는 그 자리에서 죽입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전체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습니다. 성막에 무단으로 누군가 하나 침입하면 그 사람은 당연히 죽고 이스라엘 전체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 그리고 세 번째, 성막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지역 담당 레위인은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북쪽으로 침입했다면 북쪽 성막을 지키는 레위인은 처벌을 받았습니다. 서쪽으로 외인이 침범했다 하면 서쪽 지키는 레위인들이 침, 어, 처벌을 받았습니다. 이만큼 하나님의 거룩성을 침해하지 못하도록 교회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병역 면제까지 혜택을 주면서 레위인들에게 너희들은 성막을 철저하게 지키라고 이런 책임을 지어준 것이죠. 자, 오늘 우리는 레위인처럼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레위인에게 주신 책무를 나에게 주신 책무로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 일할 때 잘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전문가가 돼야 되죠, 그 부분에. 그리고 그 책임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희생도 감수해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레위인들이 성막을 못 떠나는 겁니다. 왜요? 언제 누가 어떤 짐승이 성막에 들어올지 모르거든요. 이걸 철저히 막아야지, 이거 못 막으면 그 지파가 처벌을 당하거든요. 이 성막에 대한 무한 책임을 레위인들이 진 겁니다. 그래서 성막 바로 옆에다가 레위인들은 자기 장막을 짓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며 성전에서 일을 했던 것이죠. 자, 그러면 성막을 지키려면 자기 집에 못 가잖아요. 그럼 가정생활은 등한히 했느냐? 하나님이 레위 사람들에게 전적으로 하나님 일하도록 엄한 명령을 내렸지만 너희들 그러니 장가들지 말고 독신으로 살아라, 결코 그러지 않았습니다. 결혼한 후에 하나님 일한다는 명목으로, 성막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가정에 돌아가지 않고 가정을 소홀히 하라, 하나님이 절대로 그렇게 안 했습니다. 이제 성막을 관리하는데 하나님이 이 레위지파 이십사 반차로, 그러니까 레위지파의 남자들을 스물네 개로 나눴습니다. 이십사 반차. 그래서 일주일에 천 명씩 교대로 성막을 지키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이 오십이 주 아닙니까? 그럼 이십사 반차니까 내 차례가 들어오려면 스물네 번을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일 년에 두 번만 성막을 지키면 됩니다. 성막을 천 명씩, 어, 일 년에 두 번만 지키면, 왜냐면 이십사 주가 돌아가니까요. 그러면은 사십팔 주잖아요. 그럼 네 주가 남죠. 유월절, 칠칠절, 대속죄일, 그리고, 어, 초막절. 이 네 절기 때는 열두 지파가 모두 성전에 나와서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반차에 따라서 일 년에 두 번만 우리 지파가 일주일 동안 성막을 관리하면 되고 나머지는 집에 있습니다. 왜요? 다음 지파가 가서 천 명이 성막을 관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일 년에 육 주는 성전에 가서 일하고 사십육 주는 레위인들이 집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그렇게 철저히 관리하면서도 사십육 주는 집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가정 돌보는 일을 결코 소홀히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보면서 아, 교회 일 한다고 가정을 등한시하는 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로구나. 이 성경에 보면 레위인이 오직 하나님 일하기 때문에 가정이 불행해졌다, 가정을 돌보지 못했다, 이런 기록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레위인들의 가정은 아주 잘 지켜졌고 불행해졌던 가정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일을 힘써 하면서도 가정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이것이 성도의 바른 삶이다. 또 그렇게 살도록 하나님이 모든 조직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뭐 일 년에 어, 여섯 번, 육, 육, 어, 육 주만 성전에 가서 일하고 사십육 주는 집에 있으라고 하면 가정생활에 문제가 될 리가 없겠죠.
일 년 오십이 주 내내 성전에 있고 가정에 못 돌아간다면 그때 그 가정은 문제가 생기겠죠. 자, 이렇게 하나님의 가정을 잘 지키도록 레위인들에게 이런 규례를 만들어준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오십사 절에 보니까 선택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해야 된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동하는 것은 자기 생각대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시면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그럼 백성들은 그대로 순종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계속 이 백성들은 순종했다, 순종했다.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 앞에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아울러 하나님 앞에는 철저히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공동체의 리더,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의식을 가져야 되겠죠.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입니다. 그 당시 레위인들은 성막을 지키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하려고 율법의 안전선을 딱 거놓고 철저하게 교육을 시켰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면 죄를 지을 수가 있거든요. 이 선을 넘어가면 안 된다. 조목조목 백성들에게 교육시키는 일을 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서로 신앙을 격려하고 누군가 잘못된 길로 가면 영적인 안전선을 넘어가지 못하도록 선택받은 우리들은 교육을 시킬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몰라서 죄를 짓기 때문이죠. 레위인들이 그런 일들을 감당을 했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선택된 자들은 어떤 책무가 있느냐? 하나님 일에 전무하라. 그래서 그 분야는 내가 최고의 전문가다 라고 하는 어, 인정을 받을 정도로 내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고, 하나님의 거룩성을 결코 훼손시키면 안 된다. 또 하나님 기준으로 살아라. 또 가정을 잘 지켜라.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라. 이 다섯 가지 교훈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